월요일이에요. 예, 고생 많으셨고요. e편한 주식 투자에서는 없는 거를 지어가지고 일부러 쇼츠를 만들거나 그러지 않아요. 예, 그러지 않고요. 있는 거를 가지고 매매에 대한 결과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네오셈 보도록 할게요. 네오셈 같은 경우에는 매수 타점에 남아있던 거죠. 익절하지 못해가지고 남아있던 종목이에요. 그게 평균적으로 9,810원에 남아있었어요. 10,500원까지 갔었기 때문에 7%가 올라서 이거는 뭐 자동 익절이 가능했겠죠. 지금은 10,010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요거는 또 눌림목 공략 하시면 크게 문제 될 거 없고요. 그 다음에 인선이엔티 보도록 할게요. 인선이엔티도 폐기물 관련 해가지고 요것도 많이 힘드신 종목일 거예요. 자, 계속적으로 하고 있어요. 자, 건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자, 인선이엔티 4,460원에 마감을 했고요. 1.5% 올랐죠. 오늘 장중에는 3.5%까지 올라서 4,550원까지 갔었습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4,408원, 그 다음에 4,550원까지 갔으니까 3.2%가 올랐으니까 자동 익절이 나가요. 이것도요. 그 다음에 내일 또 눌림목 공략하셔가지고 또 공략 수익을 내시면 되고요. 뭐 내일 당장 안 나더라도 최근에 수익이 난다면 근시일 내에 수익이 날 거예요. 그 다음에 레이크머티리얼즈 보시면 이거는 이제 자, 이미 걸린 종목이죠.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요. 오늘 장중 고점 15,250원 당연히 익절되죠. 그리고 지금은 대체거래소 14,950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요것도 또 눌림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 코미코 같은 경우도요. 요것도 일단 매물라인 보시면 이게 좀 힘들어 하실 것 같아요. 고점 대비 32% 정도가 조금 밀렸고요. 그리고 단기 매매대는 91,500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반도체는 너무 쉽게 포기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계속적으로 하시다 보면은 수익으로 바로 바뀝니다. 87,300원에 이미 가지고 있는 게 있죠. 자, 그 상태에서 자동 익절이 오늘 고점이 한국거래소 기준 89,600원이에요. 자동 익절이 나갑니다. 그리고 내일 또 지금은 87,300원 거래가 되고 있죠. 그러면 요게 바뀌겠죠. 그리고 또 공략 지점이 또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시면 정말 수익 내기 편하세요.